사무엘상 5장 1절로 5절입니다. 사무엘상 5장 1절로 5절 함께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가지고 에벤에셀에서부터 아스돗에 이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서 다곤 곁에 두었더니,
아스돗 사람들이 이튿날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엎드러져 그 얼굴이 땅에 닿았는지라. 그들이 다곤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웠더니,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또다시 엎드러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그 손목은 부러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다곤의 제사장들이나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는 자는 오늘까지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문지방을 밟지 아니하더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법궤를 빼앗겼습니다. 법궤. 법궤 안에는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있고, 그 다음에 만나의 항아리가 있죠. 그리고 십계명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은 뭐냐면 인간의 죄성 앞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도구였어요. 우리가 죄를 졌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 주시는 것이 바로 언약궤입니다. 그러니까 언약궤라고 하는 것은 부적이 아니라는 겁니다. 부적. 그리고 우리가 흔히 여기는 미신과 같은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늘 그 앞에 서면 우리의 죄성, 그리고 우리의 무능함, 그리고 우리의 교만함, 그 교만함 앞에서 하나님의 한없는 용서와 구원의 인도하심, 그리고 인간의 잘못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그 역사가 바로 하나님의 언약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언약궤 의미가 점점 더 멀어지고 희색되어지고 어느 순간 그 언약궤라고 하는 것은 그냥 우리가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쓰는 지니의 그 항아리 같은 그런 존재가 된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블레셋과의 전쟁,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엘리의 집안과 그리고 이스라엘의 그 불충함과 그 교만함을 심판하기 위해서 블레셋과의 전쟁을 일으켰을 때 이스라엘 민족들은 언약궤를 부적처럼 갖다 썼습니다. 그래서 그걸 언약궤를 뭐냐면 궤짝으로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뭘로 만들었다고요? 언약궤를 아무런 쓸모없는 궤짝, 그냥 우리가 뭐 사과나 담고 과일이나 담는 궤짝으로 만들어버렸다.
그러니까 그 앞에서 사람들은 이런 의문을 갖죠. 전쟁에서 패하고 돌아왔을 때, 4,000명이 죽고 패하고 돌아왔을 때 우리가 어찌하여 이렇게 패하게 됐는가? 소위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여겼던 장로들이, 그리고 신앙에 어떻게 모본을 보이는 자들이 어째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언약궤 가기 전에 왜 우리가 패하게 됐는가? 패하게 됐는가? 왜 우리가 패하여만 하는가? 우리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는데 왜 우리가 이렇게 패하게 됐는가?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인생을 한번 돌아보면 내가 말씀대로 잘 산 것 같은데 왜 나에게 이렇게 어려움이 자꾸 찾아올까라고 하는 때가 있으세요? 없으세요? 다 있죠. 말하지 못해도 다 있잖아요. 갑자기 몸이 아프다거나, 그 다음에 갑자기 뭐 경제적인 어려움이 생기기도 하고, 그리고 때로는 말하지 못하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벌어지기도 하잖아요. 뭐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 뭐 상황이 벌어지기도 하고, 그리고 관계 어려움 때문에 상황이 어렵기도 하고, 내가 정말 선의를 베풀었는데도 오해를 당해서 굉장히 내가 나쁜 사람이 하루아침에 되어버린 그런 기억도 있습니다. 그런 어려움을 당할 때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왜 이런 일을 경험하게 될까? 라고 하는 의문 앞에서, 이 의문은 되게 좋은 거예요. 아, 내가 무엇을 잘못했지? 내 삶을 한번 돌아보자. 내가 하나님 앞에 올곧게 서 있는가? 나의 예배 생활은 어떤가? 내가 정말 어떤 일을 결정할 때 하나님께 진짜 묻고 있는가? 아니면 그냥 촉으로, 감으로 그냥 했는가? 이들의 전쟁에 있어서 하나님께 묻는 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께 매어 달리는 사람도 없었고, 그냥 우리가 이길 수 있겠지라는 생각으로 갔다가 졌어요. 그래서 장로들이, 아, 우리가 어떻게 패하게 됐는가? 그래, 하나님의 언약궤를 한번 들고 와보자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응답이 아니라 스스로의 지혜였습니다. 스스로의 지혜. 내가 가진 지혜를 가지고 한번 해본 거예요. 언약궤를 가지고 한번 나가보자. 그리고 제사장하고 갔는데 결국은 3만 명이라 되는 사람이 8배나 되는 사람이 죽었어요. 그때 이스라엘 민족은 뭐라고 얘기할까? 아, 하나님이 죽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에 떠나가셨다 라고 얘기하고, 더 구체적으로 얘기한다면 고대에서 전쟁은 신과 신과의 전쟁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에게 여러분 유일신 신앙을 가지고 계세요? 우리 기독교는 유일신 신앙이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유일신 신앙이 아닌 분도 있어요.
유일신 신앙을 가지고 있다고 하지만 유일신 신앙을 가지고 있지 않은 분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이렇게, 저럴 때는 저렇게 점을 본다거나 길흉화복을 점친다거나 뭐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 어떻게 보면 유일신 신앙을 믿는다고 하지만 내 마음의 심중에는 믿지 않는 거예요. 해와 달과 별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믿는다. 내 인생의 과거와 오늘과 미래의 시간을 지배하시는 하나님을 믿는다. 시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는다 라고 얘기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다른 것을 따라간다면 우리는 유일신을 믿는 건 아니에요. 이스라엘 민족에게 유일신 신앙을 가졌던 때는 언제냐? 그들이 남유다가 무너지고 포로 생활과 페르시아의 포로 생활, 그리고 바벨론의 포로 생활, 그 시간에 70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그때 비로소 우리의 하나님은 누구신가라고 했을 때 천지 만물을 만드신 한 분이신 하나님이다 라고 한 유일신 신앙은 그때 비로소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면 이 사무엘상에 쓰여졌던, 그리고 예수님 당시 그 이전, 그러니까 포로기, 그러니까 에스라로 인해서 성전이 지어졌던, 스룹바벨에 의해서 성전이 지어졌던 그 시대쯤 되어서야 후손들에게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이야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된 거예요. 그 증거가 뭡니까? 창세기잖아요. 창세기. 창세기가 포로 후기에 쓰여졌단 말이에요. 민족의 신앙을 가르치기 위해서. 여러분, 그렇게 본다면 이들에게 있어서 신앙은 어떤 신앙이냐면 여러 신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힘이 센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다라는 거예요. 그게 이제 뭐 보면은 그 서강대 석좌 교수였던 강영환 교수는 최고 유일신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 가지 신들 중에서 가장 힘이 센 신이 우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이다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런 신앙 가지고 계시지 않죠. 우리는 유일신 신앙을 원래부터 배웠기 때문에. 그러나 때로 이제 뭐 살짝 살짝 변해서 그렇지 우리는 한 분 하나님을 믿습니다. 아멘? 그 하나님 믿는 거 맞죠? 네. 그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는 거예요. 이때는 이 하나님, 저때는 저 하나님이 아닌 거예요. 농사를 지을 때는 바알이고 전쟁의 신은 하나님이다. 이건 아닌 거예요. 이들에게는 우리가 그런 신앙이 있었단 말이에요. 자, 3만 명이 죽고 4천 명이 죽고 언약궤를 빼앗겼을 때 그들은 하나님이 블레셋 하나님에게 졌다가 된 거예요. 그냥 전쟁에서 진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나셨다라는 개념이 구체적으로 따지면 뭐냐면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을 떠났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다곤의 신, 쉽게 말하면 블레셋의 다곤의 신에게 졌다는 거예요.
그러면 신의 서열로 봤을 때는 여호와 하나님이 두 번째가 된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전쟁에서는 최고인 줄 알았는데 전쟁에서 하나님이 졌다? 야, 그러면 정말 하나님이 첫 번째가 아니라 두 번째구나. 또 그 중에는 하나님이 정말 위대하신 하나님이라고 믿는 사람들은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나셨을까라는 물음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 절에 보면은 그 엘리의 며느리가 자식을 낳으면서 이가봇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을 떠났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 우리는 그런 믿음을 갖고 있죠. 임마누엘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여러분들 고백하시죠? 근데 우리는 굉장히 이기적으로 그 하나님을 고백할 때가 있어요. 나는 소위 어떻게 말하면 죄송합니다, 개판으로 살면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아닌 그냥 일반인보다 더 못하게 살아가면서 하나님은 늘 나와 함께 하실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나는 내 삶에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자신의 삶에 최선을 다하고 끊임없이 노력하고 자신의 삶을 진지하게 대하는 사람이 있는데, 우리는 그런 노력도 하지 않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실 거야 라는 그런 막연한 주문을 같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고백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실 거야 라고 우리는 고백합니다. 그러나 미래에 대한 준비를 하나도 하지 않으면서 오늘을 게으르게 살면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실 거야? 여러분, 그건 대단한 착각입니다. 내 인생에 땀을 흘리지 않고 내 인생에 최선을 다하지 않고 손이 수고를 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여러분 나의 미래가 밝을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성경은 여러분 심은 대로 거둔다고 말하지 심지 않은 데서 거둔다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는 그런 착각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여기지 않았으면서도 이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거야라고 하는 낙관론을 가졌어요. 그것은 대단히 위험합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을 떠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야 하나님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을 떠났다라고 하는 의미는 우리의 미신적인 신앙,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여기지 않는 그런 신앙 속에서는 하나님은 더 이상 역사하지 않아. 그게 여러분 은혜예요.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생각하지 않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인가를 계속해서 부어주신다? 그건 타락 아니겠습니까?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것 아닌가라는 위기감 속에서 내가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여기는 신앙을 회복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믿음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을 떠났다라고 하는 것. 두 번째 의미는 뭐냐면 궤짝으로 여겨졌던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 그 하나님께서 다곤의 신전에서 자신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내가 죽은 것이 아니라 너희들의 믿음 없음 속에서는 내가 역사하지 않아. 그러나 너희들 착각하고 있지. 블레셋 신과 나를 비교했었지. 어리석은 너희에게 하나님의 레슨은 뭐냐면 이것은 돌덩이란 말이야. 돌덩이와 나를 비교하지 마라고 하는 거에서 다곤의 신전에서 하나님의 역사, 목을 부러뜨리고 손목을 부러뜨리는 거예요. 1절 한번 읽어볼까요? 1절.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가지고 에벤에셀부터 아스돗에 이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무엇을 뺏어갑니까? 하나님의 궤를 뺏어가는 거죠. 십자가를 뺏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십자가를 빼앗아 갖고 가는 거예요. 이렇게 들고 가는 거죠. 그럼 십자가의 죽으심을 믿고 구원을 믿는다는 사람들이 그 십자가를 빼앗아 가는 걸 멀뚱히 구경하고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 하나님은 살아계신가? 이렇게 고백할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 지명을 왜 나타냈을까요? 에벤에셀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도우셨다는 뜻이잖아요. 사무엘이 고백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곳까지 도우셨다. 근데 이 구절에서 말하는 의미는 뭔지 아세요? 하나님께서 여기까지만 도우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힘이 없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을 보니까 여기까지만 돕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심중이에요. 그리고 아스돗은 뭡니까? 다곤의 신전. 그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섬기는 신, 다곤, 다곤의 신전이 있는 곳이 바로 아스돗이에요. 자, 블레셋 사람들이 참 웃기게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신전에 들어갑니다. 신전에 들어가가지고 다곤의 신전, 그들의 신이 있으면 다곤의 신전에 들어 다곤의 신 곁에서 아래다 두었어요. 왜냐? 다곤이 1번, 얘는 아래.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두 번째, 세 번째 아래야. 우리가 믿는 다곤이 최고야 라고 하면서 그걸 드러냅니다. 2절 한번 읽어볼까요? 2절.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서 다곤 곁에 두었더니. 3절. 아스돗 사람들이 이튿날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엎드러져 그 얼굴이 땅에 닿았는지라. 그들이 다곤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웠더니. 여러분, 이게 얼마나 웃긴 얘기입니까? 하나님이, 예? 그들이 믿는 신이 그들 손에 의해서 부러져서 넘어져서 다시 세움을 당해야 된다. 자기 몸뚱아리 하나 간수하지 못하는 신이 그들이 섬기는 신. 그러니까 얼마나 어리석은 것을 드러내는 거예요.
블레셋 사람들의 하나님이 자신의 몸뚱아리를 어찌할 수 없어서 자빠지고 그 자빠진 걸 그들이 믿는 사람들이 다시 세워놨다. 무력한 신, 너희들이 믿는 미신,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이 이런 정도밖에 안 돼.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가질 때 모든 사람들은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십일조를 해요. 그러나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이 있고 세상에 드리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믿음으로 물질의 주인은 하나님입니다 라고 드리는 사람이 있고, 그 하나님께 드리는 게 싫어서 내 손을 움켜쥐다가 세상으로 빠져나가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영적인 무지함이에요. 영적인 무지함을 여기서 드러내주고 있는 겁니다. 너희들이 믿는 신, 이게 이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 진짜 신이라고 믿어? 그 하나님을 믿어? 그러면 우리가 믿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은 어떤 분이야? 이들과는 비교가 되지 않아. 너희들은 궤짝처럼 여겼지만 궤짝이 정말 다곤의 신을 무너뜨려 버리는 거야. 이 얘기를 여러분 보여주는 거예요, 어리석은 사람들에게. 4절 한번 읽어볼까요? 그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또다시 엎드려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다. 몸뚱아리만 남은 거예요. 목이 잘리고 손목이 부러져, 손모가지를 끊어버린다 그러잖아요. 손모가지를 끊어버린다는 얘기는 뭐예요? 도박하는 사람들이 이 손으로 맨날 죄 짓는 사람들 손모가지를 끊어버린다 그러잖아요. 예수님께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어디에 못이 박혔죠? 손모가지에 박힌 거잖아요. 예수님이 죄를 지어서 손모가지가 아니라 이 손으로 지은 죄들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될 거야. 그 다음에 어디에 또 십자가에 못 박혔죠? 다리에 박혔죠. 왜 다리에 박혔습니까? 수많은 발걸음으로 어디를 갔냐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갔냐? 네가 원하시는 곳에 갔냐? 유혹에 빠져서 그것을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냐? 그거 십자가에 못 박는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믿는 다곤의 신, 내가 손모가지를 부러뜨려 버리겠어. 그리고 발모가지를 부러뜨려 버리겠어. 모가지를 끊어뜨려 버리겠어. 남은 게 뭡니까? 몸뚱아리. 앙상한 몸뚱아리가 의미하는 게 뭡니까? 아무짝에도 쓸모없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믿는 대상 하나님 아닌 다른 모든 것은 아무짝에도 쓸모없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깨우쳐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죠? 이 정도 머리 쓰면 될 것 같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께 모든 인생을 의탁할 때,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지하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이 몸뚱아리와 같이 아무 쓸모없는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다곤의 신을 통해서 너희들의 인생이 이런 거야. 하나님 없는 인생, 하나님께서 모든 걸 다 결박해버리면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인생이 바로 우리 인생이야라고 하는 것을 여기를 통해서 드러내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스스로 대단한 것 같아요? 날마다 겸손하게 서야 돼요. 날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가 어찌하여 이렇게 패배하게 됐나요? 그들이 자조적인 고백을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에 나아가서 무릎 꿇어야죠. 하나님, 제가 왜 이렇게 됐을까요? 하나님, 왜 나의 인생이, 우리의 교회가, 우리나라가 이렇게 되었을까요? 하나님께 물어야죠. 왜냐? 하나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아시는 분이잖아요. 누구도 하나님께 묻지 않았고 누구도 하나님께 겸손하게 하나님의 의중을 묻지 않았어요. 스스로의 생각과 스스로의 판단으로 모든 걸 선택했을 때 그 결과가 뭡니까? 다곤의 몸뚱아리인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날마다 겸손하게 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경험과 여러분이 생활 속에서 연륜을 가지고 왔던 지혜가 우리 인생을 풍족하게 하죠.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생명을 구원해 주진 않아요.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분은 하나님 안의 지혜, 하나님 안의 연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우리가 무릎 꿇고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 주신 지혜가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도록 우리가 무릎을 꿇어야죠. 5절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다곤의 제사장들이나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는 자는 오늘까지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문지방을 밟지 아니하더라. 5장 7절에 보면 여호와의 손이 다곤의 신의 손목을 끊어버렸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뭐라고 하죠? 다곤의 신전이 무너졌을 때 문지방이 닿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문지방을 절대 밟지 않는다. 우리도 문지방을 밟지 않잖아요. 그런 뭐 미신이 있는데 복 나간다고. 여러분, 그들이 말하는 게 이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문지방을 밟지 않는다. 우리는 이 속에서 뭘 고백해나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을 괴짝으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무지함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서자. 날마다 무엇이든지 묻자. 여러분 정말 뭔가를 새롭게 시작할 때 두렵고 떨렸던 마음이 있으시죠? 그때 여러분 어떻게 하셨나요? 계속해서 하나님께 묻고 묻고 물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신 것 같은데 이게 하나님의 응답인지 몰라서 묻고 또 묻죠. 그게 때로 우리에게 어리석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그것이 전 좋은 믿음이라고 생각해요. 왜냐? 하나님이 아니면, 하나님이 내 인생에 하나님 되지 않으시면 두려우니까, 근심과 걱정이 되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붙들어 주시고 이끌어 가신다면 나는 평안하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에 괴짝 취급을 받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순간에 그냥 어제도 살아왔고 오늘도 살아가고 내일도 살아갈 것이다 라고 하는 무미건조한 신앙이 아니라 내 영적인 무지함에서 깨어서 영적인 감수성이 좀 깨어났으면 좋겠어요. 영적으로 좀 민감해졌으면 좋겠어요. 아, 내가 정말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는가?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가라고 하는 그런 질문을 스스로 해보고, 내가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가는 것은 아닌가? 하나님과의 뜨거움이 식어진 것은 아닌가? 목 놓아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었던 그 열정이 사라진 것은 아닌가? 영적으로 무뎌지고 무뎌지고 무뎌져서 이 블레셋과의 전쟁처럼 고민은 하지만 고민의 답을 하나님께 묻지 않고 스스로 답을 내어버리고 스스로 인생을 스스로 개척하며 살아가는 그런 교만함은 없는가? 이것을 돌아보는 여러분들 되시기 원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 결단을 내세요. 하나님, 내 인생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의 인생을 이끌어 주시고 우리 가정을, 우리 교회를, 내 사랑하는 사람들을 주님의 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간곡하게 부탁하고 기도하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주님 안에 거하게 도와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만 간절함이 없고 영적인 감수성이 무뎌져서 절규가 없고 열정이 식어져 버려 어제와 오늘과 내일이 똑같은 삶을 살아가는 것은 아닌지 주님 돌아보게 됩니다. 날마다 겸손하게 주님의 이름을 부르짖고 간구하는 삶이 되도록 도와주시고, 날마다 원점에서 주님을 간구하며 부르짖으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도록 내 온몸과 마음을 내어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괴짜로 여기지 않는 믿음 되게 하시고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 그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